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이십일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진노하심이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시드기야가 제구 년 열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음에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십일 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해 넷째 달 구 일에 성중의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그 성에서 나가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들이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시드기야를 따라잡음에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가 시드기야를 신문하니라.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또 리블라에서 유다의 모든 고관을 죽이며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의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가두었더라. 아멘. 어, 오늘은 불순종이 가져온 비참한 말로라는 제목을 갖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이제 유다의 에, 멸망이 이루어지는 그 아주 비참한 그런 상태에 유다가 놓이게 되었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쳐들어와서 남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를 갖다가 사로잡고 그런 역사들이 오늘 일어납니다. 그래서 시드기야 왕은 유다의 마지막 왕인데 스물한 살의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십일 년 동안 통치할 때에 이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침공을 당하고 이제 멸망의 길로 걸어가는 그런 시점에 있었던 겁니다. 어, 그런데 이 시드기야 왕은 자기의 선왕이었던 여호야김 왕의 그 악한 것을 갖다가 에, 본받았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던 자기 선왕의 전철을 밟았던 사람이 바로 시드기야 왕이다 하는 겁니다. 어, 악한 것은 에, 좀 본받지 말고 좋은 점을 본받아야 되는데 그 아버지의 악행을 에, 본받아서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이런 악행을 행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드기야가 삼 절에 보면 바벨론 왕을 배반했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어, 유다의 백성들에게 바벨론을 잘 섬겨라 그런 말씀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어, 이 시드기야 왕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어, 친애굽 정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애굽이랑 친하게 지내면서 어떻게든지 바벨론을 좀 무찔러 보려고 애를 썼지만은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당하게 됐죠. 바벨론이 쳐들어와서는 어, 성벽을 점령하게 될 때 토성을 쌓습니다. 그 예, 옛날에 그 고대의 전쟁을 보면은 그 성벽을 넘을 길이 없기 때문에 어, 몇 달이고 어, 토성을 쌓아서 그 성벽과 같은 높이로 맞춰가지고 그 다음에 쳐들어갑니다. 이와 같이 바벨론이 어, 유다의 성벽을 이렇게 정복해 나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 시드기야 왕이 있는 그 성을 갖다가 완전히 포위를 해가지고 한 십팔 개월 정도를 이 바벨론이 어, 전부 포위합니다. 그래서 그 성 안에는요, 양식이 전부 떨어지게 되고 이 위기 상황에 닥치게 된 겁니다.
드디어는 시드기야 왕이 그 신하들과 함께 도망가지요. 도망가다가 붙잡힙니다. 그래가지고 바벨론 왕인 느부갓네살 왕에게 잡혀오게 됩니다. 신문을 받고는, 그리고 나서는 시드기야 왕이 보는 앞에서 그 아들들을 바벨론 왕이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시드기야 왕도 두 눈이 빼지게 되고, 그리고 놋사슬에 묶여가지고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아주 비참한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드디어는 어, 이 유다가 어, 멸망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들에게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은 뭐냐면, 첫 번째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는 자를 심판하시고 어, 비참하게 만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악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지 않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은 악이라고 보시고 그리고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유다의 왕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지 않고 또 이 마지막 때 십팔 대, 십구 대, 이십 대 왕이었던 이 왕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음으로 인해서 멸망의 길로 접어들게 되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잘 선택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인생은요, 선택입니다. 귀로에 놓여 있을 때 어떤 길을 선택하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자기의 경험과 생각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선택할 수 있는, 하나님 말씀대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가 된다 하는 거예요. 결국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했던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고, 유다의 멸망이 이루어지고, 시드기야가 잡혀가게 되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예언 가운데, 말씀 가운데 성취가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경주할 때 불순종이라는 단어는 우리의 삶 속에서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고 납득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그렇지 않고 불순종하게 될 때는 그 결말이 아주 비참하게 된다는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유다의 멸망과 결말을 볼 때 얼마나 비참한지 모릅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나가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